안녕하세요. 헬로드림 드림투유 멘토 조아정입니다. 제가 어제 글을 하나 쓴 게 있는데 이 글에 대해서 이제 오늘 설명을 좀 해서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틀 동안 헬로우드림 수익으로 134만 원이란 수익을 냈고, 그리고 또 후배님은 CPA 하루 수익만 15만대를 이제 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일을 이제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새롭게 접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어떠한 이제 일을 하는 회사인지, 어떻게 해서 이런 이제 고수익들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드릴게요. 일단 저는 7년 전에 이제 이 일을 시작을 했고, 3년 반은 이제 투잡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 3년 반은 투잡으로 시작을 하면서 일을 해보니까 사실 본업으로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은근히 경력 단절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미래에 대해서 이러한 일을 이제 조금 더 알차게 준비를 했고, 준비를 하면서 본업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제 지금 이렇게 저희 애가 이제 4살이 되었는데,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도 일을 했고, 태어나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애 어린이집 보내놓고도 그냥 충분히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 이틀 동안 이렇게 134만 원이라는 수익을 냈고, 사실 134만 원이면은 요새 어디 가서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이런 수익을 내기가 쉽진 않아요. 정말 정말 힘든 건데, 이제 이 일이 고수익도 가능하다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업무 구조가, 수익 구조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그냥 글만 쓰고 블로그나 SNS에 글만 쓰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글쓰기 수익이 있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누군가를 회원을 모집해서 또 받을 수 있는 수익이 있어요. 어디든지 회원을 모집했을 때 사실 수익이 높아요. 우리가 보험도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가입이 되어야지 이제 그 수당도 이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7년 동안 이렇게 꾸준하게 저의 이제 블로그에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글쓰기 수익도 광고업체 포스팅이 있고 그다음에 CPA라는 수익이 있어요. 광고업체 포스팅은 그냥 갓 생선하신 이제 블로그를 가지고 거기 이제 글을 써서 최신수 노출만 되면은 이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아주 단순한 업무예요. 단순한 업무기 때문에 수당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한 건당 900원에서 2,500원 사이 그렇게 있기 때문에 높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업무는 빨리 쓰고 많이 썼을 때는 시너지 효과가 더 높아요. 하루에 글 5개만 써도 12,500원 이런 제가 이제 수익도 있고, 그다음 후배들도 보면은 첫 달에도 30만 원 이상 이렇게 이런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CPA라는 업무가 있어요. CPA는 광고업체 포스팅과는 조금 달라요. 광고업체 포스팅과는 조금 다르고 내가 쓴 글을 보고 소비자랑 업체랑 상담이 되어야 돼요. 상담이 되어야지 이제 건당 수당 10,000원에서 거의 한 10만 원 사이에 있어요. 업체마다 여기 정해둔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는 하루에 이렇게 CPA 수익만으로도 7만 원, 10만 원 이렇게 수익도 내고 있고요. 후배님들도 하루에 이러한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거는 조금 더 고급 업무라서 이제 블로그를 좀 활성화시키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지식인을 가지고 또 답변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연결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CPA를 직접 하고 있는 멘토로서 550건이라는 이제 유입을 시켰고, 이걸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거의 보면은 저한테 재가입을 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 CPA 때문에 가입을 많이 하시는데, 기존의 멘토들한테서 이제 CPA를 배울 때 제대로 못 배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블로그를 어느 정도 몇 개월 키워라 이런 분들도 있고, 몇 개월 동안 키웠는데 사실 방법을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대충 설명만 해주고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CPA 블로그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직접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내가 감을 못 잡으면은 이 CPA는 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CPA 블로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후배님들 이렇게 보시면 하루에 CPA로 15만 3,800원도 버시고, 그 다음에 12건이라는 이런 승인 대기, 그리고 꾸준하게 이렇게 성과를 내고 있는 모습.
이런 부분은 본인들이 하기는 사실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방법 그대로를 다 오픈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하루에 3만 원이든 5만 원이든 이런 수익이 적은 수익이 아니잖아요. 근데 15만 원이라는 이런 수익을 냈을 땐 저도 솔직히 좀 놀랬었어요. 그리고 이분은 너무 또 꾸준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고 방법만 알면은 꾸준하게 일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블로그 개설하는 방법부터 그다음에 정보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도 다 알려드리고 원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원격도 많이 하고 있고 직접 업무를 예습 복습할 수 있는 음성 동영상도 많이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카페도 있고요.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단계별로 나누어서 이제 업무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든지 처음에는 누구나 다 초보예요. 초보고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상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시는데 회사는 헬로우드림이랑 드림투유 회사는 온라인 광고 대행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제주도에 만약에 제주도를 간다고 가정하면 맛집도 검색을 해야 되고 렌터카, 숙박, 관광지 이렇게 검색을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검색을 했을 때 이렇게 블로그 상위에 이렇게 보이는 이러한 이제 분들의 글을 먼저 보고 이제 모든 이제 일정을 잡잖아요. 그러한 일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한 이제 업체들도 본인들의 이제 글과 사진을 다 제공을 해주고 우리 업체에 대해서 글을 좀 써달라고 헬로우드림 측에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헬로우드림 측에서 저희 같은 정회원들에게 글감을 주고 저희는 그 글을 블로그에 올려주고 수당을 받는 일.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다면 이렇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돼요.